응답자의 사십삼 점 칠 퍼센트는 비리와 부정부패를 가장 큰 문제라고 꼽았습니다. 또 당의 이익만을 위해서 여야가 갈등하는 모습이 문제라는 응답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였고요. 대통령 중심의 권력구조 때문이라는 지적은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. 국민보다는 정치권의 이익만 쫓는 한국 정치 현실에 국민의 실망이 크다는 결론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.
내외 구빈 잊지 말아요. 여기는 안에는 부자고 속만 가난하면 되나? 안 되는 거야. 맞죠? 안팎이 다 청렴 청빈해야 돼. 빈해야 된다. 청빈해야 된다. 그래야 그게 국가의 지도자지. 국가의 지도자는 이중인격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한쪽으로는 돈 밝히고 권력 밝히고 한쪽으로는 국민을 위하는 척 이러면서 국회의 그, 그 국회라는 그 자리가 마치 권력 투쟁 자리가 돼버리고 국민 생활을 구해주는 자리가 아니야. 맞아 안 맞아요? 여기에 우리가 쏘아가고 있어. 또 권투 경기를 벌리고 그래. 하, 또 누구 하나 케이오시키려고 하고 있어. 나는 현직 대통령 욕도 안 하지만은 모든 정치인들만 정신교육대 보내지 뭐 누구 개인을 특정한 사람을 비난한 적이 있나 없나? 없죠? 이번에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이번에야말로 아까 그 목사님이 그냥 여러분 정신 차리라고 소리 지르죠? 정인태 교수 소리 지르죠? 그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이야. 알겠죠? 저 목사님이 뭐 할 일 없어서 허경영 허경영 하겠어요? 저 목사님이 뭐 권력 잡아가 자기가 이로운 게 있어서 그럴 것 같아요? 국민들 생활을 보니까 대안이 허경영이가 가지고 있는데 왜 못 쳐다보냐? 저 사람이 저 목사님이 뭐라는 줄 알아요? 이스라엘에서 예수를 몰라보고 결국 죽이더니 그 제자 다 죽이고 예수까지 죽이더니 우리 국민들이 지금 허경영 보고 뭐 어때? 사기 뭐 어때? 아, 알겠죠? 응? 국보적인 정치인이라고 그러잖아, 나를. 대한민국 정치사에 다시는 나올 수 없고 다시는 볼 수 없는 존재가, 세계에서도 볼 수 없는 존재가 한반도에 와서. 알겠죠?